아, 씨. 바로 탈주 말이야. <laughs> 이거 바로 누르면 되나? 탈퇴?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인간 승리다. 백사십 찍고 작품까지? <laughs> 백사십은 진짜 빡셀 것 같은데? 백이십까지도 빡셌는데. 뭐야? 어우, 감사합니다. 시청자분이신가? 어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 뭐야, 뭐야? 왜, 왜 갑자기, 뭐야? 아, 아, 스테림. <laughs> 아, 저 이런, 이런 거 안 써주셔도 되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타라파오 광수. 잠시만요. 방송 보고 계신 줄 알았어. 크루세이더. 버거라도 어디야. <laughs> 아, 히어로들이 돌진 브랜디시 쓱딱. 근데 님들 다른 히어로 분들처럼 그렇게 드라마틱한 데미지는 안 나올 거예요. 나 약해. 누누이 말하지만. 어, 메시도 일, 한 살 땐 저보다 <laughs> 끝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나 뭐 택배 왔는데? 아까 전에? 어? 아, 절정님, 저 이거 살려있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무자본 컨셉이라 돈은 그래도 받아가세요. 아니야, 아니야. 그냥, 그냥 받아가세, 받아가세요. 자, 타일러스의 소개장. 오케이.
요. 와, 씨. 매소. 영웅의 자질. 자. 야. 히어로. 와. 이건가? <laughs> 야. 어, 제가 이거 봄꽃 축제 이벤트 시작할 때 메랜 이거 컨텐츠 시작했거든요. 세 달 걸렸어요. 하루에? 어, 평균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세네 시간? 근데 만약에 직장인이다. 다섯 달에서 여섯 달? 일 렙부터 공략글 보려면 어떤 글 참조하면 좋나요? 유튜브도 안 올라오고. 일부터 백이십까지. 아, 저 글씨. 무자본 히어로. 혹시라도 저같이 무자본으로 히어로 키우시는 분들 어, 있을까봐 그냥 참고용 공략 영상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게임을 한 게 아니라서 진짜 딱 참고용. 일단 레벨업 루트 시작하면 다 알죠? 메이플 아일랜드. 이 퀘스트를 다 하고 리스 항구에 넘어오면은 구 레벨이 되겠지? 팔 레벨 구십 퍼센트나 뭐 구 레벨 좀 안되게? 그러면 바로 펫키트. 이렇게 해서 저는 십 되자마자 퀘스트를 했어요. 태국에서 할 수 있는 그 가입 퀘스트인가? 그거랑 전직하자마자 주는 퀘스트 있잖아. 물약값 주는 거. 그거 깨고 뭐 거의 퀘스트만 한 것 같은데? 그렇게 해서 이제 십사. 이때부터 월묘를 합니다. 십구까지. 월묘 누대지팟. 이십부터 이십사까지. 월묘 돼지팟 했나? 지금은 막혔을 거예요. 매크로들 때문에. 추락주의나 헤네시스 동쪽 풀숲. 해안가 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, 저는 그 아이언 호그 때문에 비추천하고, 이렇게 이십오, 삼십까지 커닝 파괴. 파티장 자꾸 하세요? 거의 법사 아니면 표도들이니까 잘 안 껴줘. 전사는 거의 뭐 멸시를 받죠.
삼십일부터 삼십사는 G 잡으셔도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와보땅투 여기서 했습니다. 하이랜더도 캘 겸 나오진 않았지만 그 중국에 동 나오는 데 있잖아. 거기도 괜찮아 보였어. 그리고 삼십오. 이때 제가 뭘 했는지 자세히 기억은 안 나요, 솔직히. 각종 퀘스트 사냥을 한다 치면은 블랙라츠나 블록포스 얘네. 제가 이때는 파티 사냥을 꺼려해가지고. 그 다음에 사십사, 오십까지 루파. 아, 여기가 진짜 헬이지. 워낙에 퀘스트 자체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예민해 있을 거야. 뭐 아무튼 아, 오십일, 오십일부터 오십칠. 여기서부터 살짝 막히는 느낌이 있었어. 이때까지는 그냥 뭐 막말로 아무데나 가도 됐거든. 파티 퀘스트도 있었고. 오십일부터는 이렇게. 일단 적자는 안 났던 것 같아. 골숲 사 층. 뭐 운 좋으면은 삼 층 받아주는 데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이 사 층 갈 거야. 전사라서 올비 견파 같은 경우는 뭐 칠십까지도 가능. 그리고 오십팔. 전사들의 제이의 고향이라 하죠. 사벌. 다리는 이 층. 난 여기가 좀 잘 올랐던 것 같아. 이 층 이 구역이. 확실한 건 적자는 안 나. 헥터 꼬리랑 화이트펜 꼬리 팔면은 물약값 거의 맨징이지. 거기다가 잡템도 잘 나오는 편이라서. 칠십삼부터 팔십사 하이길. 다리는 위. 여기도 적자 없습니다. 자판기가 세 개 나올 거야. 파워 스트라이크로 자판기 하나 정리하고 나오는 쫄몹들 슬래시 블래스트로 정리한 다음에 가운데로 점프하면서 파워 스트라이크 쓰고 그 다음에 방향 바꿔서 또 파워 스트라이크 쓰고 슬래시 블래스트. 이거를 계속 해야 돼. 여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, 그냥 내 기준으로. 근데 뭐 하다 보면 적응돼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. 그렇게 팔십오, 팔십오부터 백구까지 듀파. 크루세이더의 무덤이라고 하죠. 여기가 또 한 달 동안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거의. 아, 여기도 또 갈리는데 팔십오부터 구십 레벨 중반까지는 듀미굴 띠짜리, 그리고 듀파 이 층, 구십육부터는 삼 다시 이나 사 다시 이, 그리고 듀파 이 층.
듀미굴을 하실 거면 무조건 단톡방 들어가세요. 디스코드로 뭐 구할 수 있긴 한데 거기는 사람이 많이 없을 거야. 이것도 정리하자. 불파 파티 구이. 일단 priest 팔십이부터 구십 언저리? 여기 있는 모든 층수들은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. 일 층은 일단 강나. 만약에 다른 전사들이 지원이 온다. 무조건 백이십삼 이상. 가끔 썬콜, 나로, 섀도우, 보마 오는데 좋아요. 삼 층 용기사한테 맡기자. 삼학. 자, 사 층 허밋. 허밋은 수공을 좀 봐요. 이천? 강나 대신 라이딩 플러스 삼확. 아, 용기사로 할까? 오 층. 오 층은 거의 궁수? 가끔 뭐 불독이 오는데 무조건 받으세요. 불독 오면은. 여기도 용기사가 잘 와요. 해봤었는데 잘 밀더라고. 얘도 삼확. 라이딩이 있으면 더 좋겠지? 대충 이렇게 구하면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구하다 보면은 누구를 걸러야 되고 누구를 받아야 되고 이런 게 대충 느낌이 와. 그러니까 쫄 필요 없습니다. 파티장 잡는다고 해서 정신은 없을 거야. 듀미굴은 일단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듀미굴이라 검색하면은 맨 위에 인원수가 가장 많은 곳이 있을 거예요. 거기 들어가서 기다리다 보면은 누군가가 공대장 잡고 구인글을 딱 올릴 거야. 예를 들어서 삼 다시 이, 사 다시 이, 띠 이렇게 구합니다 하면은 채팅을 빨리 쳐야 돼. 내가 갈 자리를. 눈팅하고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서. 선착순입니다. 거기 백십, 백십부터 백이십, 오징어 사 층. 여기 적자 좀 있을 거예요. 한 타임당 거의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? 가끔 힐 케어 해주시는 priest분이 있어. 그러면은 물약값이 안 들더라고. 샤프 십 파티랑 샤프 이십 파티가 또 나눠지는데 뭐 아무데나 가세요? 여기도 경쟁이 좀 심해가지고 자리가 나면은 웬만하면 가. 빨리 들어가 그냥. 샤프 삼십도 있긴 한데 돈 여유가 되면은 가세요. 근데 저는 이때쯤에 거의 이제 매수가 바닥이 나가가지고 지금 얼마 있지?
레벨업은 이렇게 했고, 장비 일단 모자는 그냥 <laughs> 초록색 삭가 낀 다음에 오십 되면은 바로 자투, 돈 여유가 되면은 후방 십 퍼센트. 보넬름이요? 아, 저 보넬름은 안 맞췄습니다. 돈 아낀다고 보넬름은 안 맞췄는데 끼실 분들은 끼세요. 그리고 한벌 수건같이 생긴 옷 끼다가 삼십오 레벨쯤에 떡작 블루 체인메일, 그리고 떡작 그린 베로 끼다가 합 이십오 베로. 장갑 장민 십 퍼센트 일작 노목 메렌지지에서 십오만에 팔고 있더라고. 이걸 끼다가 공오 노목 끼고 사이길 들어갈 때쯤에 공칠, 그리고 백일 쌍 공육 엠페러 하고 백일 쌍 공팔 엠페러. 사이길 들어가기 전까지는 공노목 필요 없습니다. 굳이 맞출 이유가 없는 것 같아. 수공을 막 깐깐하게 보는 구역도 아니라서. 물론 사이길 들어가면은 자판기 인형을 한방컷을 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spec up 하려고 이렇게 바꾼 것 같은데, 공노목은 사치야. 그리고 망토 힘 오 허망에 힘 오 이속기카, 그 다음에 백육 이속기카. 나중에 제가 오징어 때문에 이렇게 바꾼 건데 이거 살 필요 없는 것 같아. 굳이 사겠다 싶으면은 힘 사? 가성비가 안 좋기도 하고 뭐 올려봤자 몬스터가 뭐 잘 죽는 것도 아니라서. 그 다음 신발 가죽 구두 끼고 백일 쌍 이속 칠 배틀 그리브, 이거 끼지 마세요. 그냥 바로 이속 아이진 사 차라리 끼다가 합 구 팔십제 신발 뒤파 입성할 때죠. 이렇게 끼다가 오징어 입성할 때쯤에 합 십이 백제 신발. 무기 이십 레벨 전까지는 일 하옵 쇠도끼 땅바닥에 떨어진 거. 전직하자마자 무기 주잖아. 칼대검. 그걸로 이십까지 버텨도 돼. 뭐 끼다가 이십 레벨 되면은 저는 죽창 꼈거든요. 근데 돈이 된다 싶으면 물고기 작살. 이십오 레벨 때 커닝파크에 가야 하니까 돼지도감. 그리고 삼십 레벨 이상 빠따 이거 끼다가 육십사에 힘 사 하이랜더, 팔십 호검 브루닐, 백사에 오 로헨, 백팔에 오 마투. 나중에 무기를 또 교체하긴 하는데 이거는 뭐 굳이. 저는 낭만 때문에 그냥 로헨 낀 거지 웬만하면 그냥 청운검 써. 비싸 이거. <laughs> 시간 되시는 분들은 뭐 퀘스트 매니아 이거 깨시고, 전사한테는 all stat이 되게 효율이 좋아가지고 이거 웬만하면 깨는 게 좋을 거야.
스탯? 자투 끼기 전까지는 순덱 사십? 저는 이렇게 찍었어요. 일단 자투 끼면 스탯 초기화해서 올힘. 근데 이게 진짜 애매한 게 본인이 갈 사냥터 그리고 본인이 끼고 있는 장비에 따라서 스탯 찍는 게 달라가지고 저도 나중에 순덱 십팔 찍었습니다. 스킬? 일단 이거 오 찍고 이거 마스터 한 다음에 파워 스트라이크 마스터 하고 나서 슬래시 블래스트, 그리고 스킬 포인트가 좀 남을 거야. 그러면 Endure 세 개 찍고 Iron Body 세 개. 전 이렇게 했습니다. 파이터 mastery는 딱 십구까지만. 소드 부스터 여섯 개 찍고 분노 마스터 하면은 파워가드 마스터. Final Attack 찍지 마세요. 파워가드까지 마스터를 하면은 소드 부스터 십육까지. 소드 부스터랑 분노 지속시간 맞추겠다고 이 정도까지만 찍었는데 이건 자유입니다. 스킬 포인트가 또 남았다. Iron Body 마스터하고 뭐 소드 마스터, 뭐 나머지는 자유롭게 찍어도 됩니다. X mastery 찍던가. <laughs> 그 다음에 크루세이더, 당연히 콤보 어택 마스터죠. 마스터를 하고 패닉 한 십육 이렇게 찍을 때쯤에 제가 듀파를 입성했거든요. 듀파를 만약에 입성한다 그러면은 스초를 한번 해. 파이널 어택을 어, 그 다음에 듀파에 가끔 뭐 팔십이 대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. 저는 명중률 때문에 그냥 하이길에서 좀 오래 있었는데, 어, 그리고 패닉 마스터, 그 다음에 코마, 그 다음에 회복력, 아, Iron Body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찍고 나서 또 찍을 게 없을 거야. Shout? 이거 잘 안 써. 고렙 히어로 분들도 이거 잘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. 이, 이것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대충 이렇게 뭐 아무나 찍으세요. 백이십을 찍으면 돌진 캐스터 얻고 브랜디시 두 개.
백이십까지 저는 이렇게 찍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인데, 메소 어떻게 보나요? 아마 무자본으로 키우시다 보면은 벽이 느낄 때가 많을 거야. 나도 그랬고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잡템 하나하나 다 팔았어요. 동물의 가죽 이런 거 있잖아. 메랜 지지 들어가서 보여줄게 내가. 이때가 아마 월묘 돼지팟 해가지고 나온 득템 이거 다 팔았을 거야 이거. 돼지의 리본 팔고 축이고리 팔고 송곳니 팔고 장작 팔고. 아 내가 그리고 이때 그 오천 원 깎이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팔았어. 메랜지지 애용하세요. 그리고 돈 되는 퀘스트 무조건 하세요. 이거 유튜브에 치면은 다 나와. 카에데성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레벨 구간, 고레벨 구간 다 나옵니다. 특히 불머 퀘스트 삼 일에 한 번 할 수 있는 이거랑 차원의 균열 조각 매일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파티 퀘스트 지금은 막혔지만 뭐 월묘 돼지팟, 커닝 파괴, 뭐 루디 파괴 이런 거 할 때쯤에 메소를 빨리 수급해야 돼. 그래야 나중에 심절? 그거 할 때 메소가 열 되니까. 이걸 다 해도 언젠간 파밍을 해야 하는 구간이 와요. 나도 그랬고. 특히 이 구간 듀파 했을 때 일비 한번 캐보겠다고 느경에서 한 사십 시간 버린 것 같은데, 아, 버렸다기보다는 투자지. 물론 안 떴어요. <laughs> 물론 안 떠가지고 그냥 바로 런 쳤는데 그래도 돈 됐습니다. 메소는 어느 정도 챙기긴 했어. 파밍 장소 느경 삼, 그리고 차벌. 가장 안정적으로 파밍을 하고 싶다. 그럼 차벌 가세요. 만약에 내가 한 방을 노리고 싶다. 그럼 느경 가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운빨. 저 같은 경우는 사이길에서 방공 먹고 듀파에서 내전 다섯, 다섯 통? 오징어에서도 장공 하나 먹었다. 파티퀘스트에서도 랜덤 보상 뜨잖아. 커닝파크에서 전민 십 퍼 먹고, 루파에서 망민이랑 망지 먹었고, 하에대성에서 귀지 십 퍼 먹고. 운빨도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집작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절대 하지마. 사실 결과론이긴 해. 만약에 잘 됐다? 그러면은 뭐 돈 버는 거지. 근데 최악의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되는 거라. 만약에 주문서 막 다 터져봐. 그럼 또 여기, <laughs> 여기서 뺑이 쳐야 돼.
뭐 아무튼 매수 수급은 이렇게 했고, 이벤트도 챙기세요. 저 이거 덕분에 스탯 초기화 그거랑 스킬 초기화 공짜로 했습니다. 스피드 퀴즈 이벤트 할 때 템물약도 얻었고 생명의 물. 방송 끄고 몰래 현질 해가지고 물약값 벌었네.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분명. 현질은 하긴 했어. 코디 때문에. 그냥 뭐 이렇게 게임을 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메랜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빅뱅전 메이플이라고 해도 그 빅뱅전 메이플을 백 퍼센트 다 구현하는 게 아니더라. 시스템적으로나 메타? 그런 거, 그리고 들어보지도 못한 용어들. 그래서 아무튼 어, 이 이후에 뭘 할 거냐, 솔직히 저도 몰라요. <laughs> 지금 또 막막해졌는데 파밍을 해야 할지, 확실한 건 메이플랜드를 접지는 않을 건데 부캐 마법사를 키울지 아니면 다른 게임을 시도해볼지 막연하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아, 브랜디시 삼 타겟까지만 업하시라고?